Yes sir.
뭐가 그지? 3제국어야 1제국어지.
꺼져. 일본에서도 yes sir이라고, 미국에서 yes sir이라고, 한국에서 yes sir이라 그래.
진짜 그래라 진짜.
상계고야. 어?
야, 이 새끼야 그럼 중동에서도 그 맛 쓰겠다.
중국에서는 중동. 중국인 줄 알았잖아. 날 노리지 말라고.
야 씨발아 널 먼저 죽일 거야 이 새끼야.
내가 가만히 있을 줄 알아? 한 대 맞더라도 저건 먹고 죽는다. 응. 넌 죽었어.
야 이 새끼야 너 또 그거지?
뒤져봐라. 똥이다. 이후, 우히, 마리오, 우히.
마리오는 또 뭐야?
코인 먹잖아. 소리가 코인 같잖아, 꼭.
난 또 이 스타폭스에서 아이템 먹는 소리가 코인 먹는 소리 비슷하다는 소리 처음 듣네. 아씨 두영이지 방금. 어이 두영이 봐. 얘 넌 언제 또 피 채워놨냐?
당해라! 야, 야, 죽어라, 죽어라!
아이 새끼야 쓸데없이 오버하지 말고.
야! 아니, 방금은 진짜 신나서였어. 어? 이 여우 새끼 뒤져라, 그냥. 어우, 씨. 바꿔봐라, 그래. 바꿔도 나는 변치 않아!
아씨 내 피가 개피니까.
응.
아 실수했다.
아까의 나라고 생각하면 곤란해. 어.
이 새끼야 나 치지마. 완전 나 개피야 지금.
그런 게 어딨어. 승부의 세계는 냉정하지 않아. 냉정하지. 미안. 말이 헛나왔어. 스커드 미사일이다!
어이 씨발. <laughs> 어 뭐야 이거.
먹인 이 똥이다.
<laughs> 야 이거 계속 쫓아와 미사일이.
저 피하는 방법은 부스터하면서 선회하는 수밖에 없어.
아 부스트 쓴 거야 그지?
남다르지 않냐? 아까에 비해서.
남들보다
아이템전에서 나는 강해지지. 3배 정도.
그런 레벨이 아닌데 이거. 어? 졌잖아 너.
선회하다가 벽에 박았어.
야, 왜 짓도 알겠는데.
<laughs> 신나가지고 막 비행회전하다 한대 박았어. <laughs> 내 피가.
3개국어 한다 그래. 3개국어는 하지도 않고.
쏘리.
한개
아이 씨발.
한국어.
아, 딱 손에 맞았었는데.
역시 아이템전이 짱이다. 노템전이었으면 진짜 개발렸을 수도 있어.
아 씨발 이거 우리 3명 모이면 완전 공식팀 되겠다 이거. 마리오카트보다 이게 재밌는 것 같아.
마리오 카트는 상대를 공격할 수 있는 수단이 아이템밖에 없잖아. 근데 이건 애시당초 상대를 공격하고 하잖아. 그 점이 다르지.
그래서 그런가.
공격해야지 당연.
어? 시합으로 하는 승부랑 죽여서 하는 승부는 남자로서는 여러 가지로 다르지.
한 판 더.
오케이.
맵 바꿔보자.
그렇지, 맵 바꾸자. 여기 이제 슬슬 익숙해질 때도 됐어.
두 판밖에 더 했네. 랜덤 해볼까? 랜덤은 무슨 맵 나오지?
숨겨진 맵 나오는 거 아니야?
멀티에 숨겨진 맵?
<laughs>
메테오에.
메테오.
아, 방금 봤는데 십자치 있잖아.
어, 어.
그걸로도 지술 써지래.
아, 그래?
어, 단추. 한 번도 안 써봐서 몰라.
나쁜 놈 보소. 네가 날 쏴도 난 널 쏠 뿐이야. 아까와는 다르다.
야, 저기 네가 뭐냐?
깨구리.
깨구리냐?
어.
아우씨, 봐, 완전 기동성 장난 아니야. 깨구리라서 그런가?
그러겠지. 폴짝폴짝 뛰잖아.
그거는 폭스가 더 빨라야 되는 거고.
어? 순간, 어? 순간 스피드가 확 다르잖아. 깨구리라서 그래. 폴짝. 폴짝. 폴짝.
아, 두영이 날 쏘지 말라고.
난 아무나 대충 오면 쏘는 거지.
네가 때려도 난 아이템 먹을 거야.
너 아주 이제 유튜브에 뭐지 아이템 전사로 나오겠다.
예! 그리고 아이템을 먹으면 잘하는 놈부터 때릴 거야지.
아이템 먹은 게 아니라 피를 채운 거구만.
아이템도 먹었어. 곧 알게 될 거야. 이 똥구멍을 존나 따라다니는 무서운 바늘들이.
아이씨, 너 또 그거냐?
그래, 그거다.
야, 기현이 먼저 죽여. 예. 시끄럽대잖아. 좀 조용히 좀 해.
아,
아, 아주 녹화한다고 아주 쇼를 해.
너무 흥분했어. 내가 너희 둘을 봐주지. 응. 여우와 하마군.
저거 하마 아니야.
하마 아니라고 하마같이 생겼는데?
저기 어디를 하마가 생겼어.
작은 하마같이 생겼잖아.
하마가 저렇게 이빨이 튀어나와 있냐?
그래.
저거 햄스터일걸?
하마인데. 아무리 봐도 작은 하마야.
그럼 루리웹에서 좋아하겠네.
좋아하지. 어, 배떼지에 칼빵을 놔주겠지.
하마일비니까. 지금 우리는 여성부에서 쓰라는 단체 마약을 하는데요.
단체 마약.
어, 그것도 일본산 단체 마약.
어우, 일제예요?
아, 두영이 박았어?
박았어. 아, 여기서 봐도 박은 거 딱 보인다. 운석에.
에이, 에이.
어, 나도 봤어. 내 눈앞에서 이렇게 올라가서 박더라.
선회하려고 그랬겠지, 미사일 피하려고. 얘나 나나 일단 미사일 날라오면 위로 한번 회전하고 아래로 한번 떨어져 보고.
그래, 위에를 보고 했어야지.
막 하는 거지.
응. 주변에 맵 장애물 따윈 아무렇지도 않아. 미사일에 맞아 죽는 것보다 자살하는 게 나아.
야, 지금 몇 시냐?
11시 14분 슬슬 가야 돼, 나는.
이거 막판이다.
그래, 막판.
코네리아. 코네리아. 뭐가
드립이었어?
아, 드립이야.
미안해.
아, 저 두영이 아니지. 개구리 먼저 죽어야지. 아, 야씨.
개구리 무시하지 마라.
아, 이거 뭐야? 미사일 쏜 거 같다는데?
소용없어. 난
아이씨, 뭐야, 이거 바로 코앞에서 그러면 어떡해.
너랑 나랑 딱 붙어있기 때문에 아무 의미 없어, 그거.
괜찮아, 피 먹었어.
뭔 소리야. 너 살려준 거야.
뭘 살려줘. 못 맞춘 거겠지.
웃기지 마. 실피라서 이대로 지면 재미없으니까 한번 목숨 살려준 거다. 다음엔 그런 거 없어.
알겠어. 날개 부서진 것도 복구했다. 두영이었지, 아까. 야!
아유,
야, 너 나한테 박으면서 날 죽이면 어떡해. 야, 두영이 봐라. 나 박으면서 죽었다.
아, 그랬어?
나 피 반 깎이면서 죽었어, 지금. 아, 뭐야? 못 이기니까 이렇게 해보자, 이거냐?
아깝네.
어?
방금이 다 빨려져 있다. 아이템
나도 아이템 먹어. 아씨, 이건 또 무슨 아이템이야?
때려, 때려.
좋다.
어차피 난 너한테 맞아도 피 먹을 거야.
피해 다니면 서로 없다. 뒤로 뒤로 뒤로. 쏴!
예!
야우.
거봐, 내가 혼찌 내면 이런다니까.
이래서 안 되겠구만.
내가 진심이면 이렇게 돼.
처음부터 조져야 돼.
처음부터.
처음부터 그냥 2대1을 만들고 나서 <laughs> 승부를 봐야지. <laughs>
한 번만 더.
여우가 원래 최상이야. 야, 딱 봐도 햄스터같이 생겼잖아.
딱 봐도 하마잖아.
이거 어떻게 한 거야?
하마같이 생겼네.
누가
작은 하마야, 작은 하마.
하마라고 이제 햄스터 같은데?
얼굴이 딱 하마 같이 생겼잖아.
하마가 일본어로 뭐야?
하마가 일본어로 하마지 뭐요.
아주 기린이 일본어로 기린이라고 그래.
어? 영어로도 하마야. 중국어로도 하마.
그거는 미국 발음 같잖아.
아, 그러면 하마.
미치겠다 이 새끼.